예, 할렐루야. 어, 오늘도 주님께서 잘해주시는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같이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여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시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어, 길을 새로 수축하고 또 길을 대시, 어, 새로 도두어서 백성의 길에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어, 이 백성의 길은 어떤 길이겠습니까? 이 백성이 구원 얻는 길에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에, 어, 제하여 거치는 것들을, 어, 제하여 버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구원의 길에 방해되는 것은 주님께서 다 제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또 예수 믿는데 예수를 믿기만 하면, 어, 그것이 우리에게 온전한 또 완전한 구원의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십오 절 말씀에서 하나님 스스로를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하나님은 그러시죠. 존귀하고 영원히 거하시고 거룩하다 이름하시는 분이시죠. 또 스스로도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는 분이다. 예, 맞습니다. 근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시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그럼 오늘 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겸손한 자와 또 통회하는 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참으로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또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참으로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겸손한 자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통회하는 자, 그런 자와 주님께서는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신다 그러죠? 어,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또 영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어떤 자의 영이 소생하고 부흥하겠습니까? 어떤 자의 마음이 소생하고 부흥합니까? 통회하는 자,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 어, 오늘 영혼이 소생되어지고 또 부흥케 되어지고 또 마음이 소생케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노하시고 또 끊임없이 우리와 다투시면 우리의 죄악을 계속 지적하시고 이 죄에 대해서 다그치시고 또 죄의 대가를 끊임없이 물으신다면 거기에, 거기에 견뎌낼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오늘 그 완전하신 하나님이 참 불완전하고 죄인인 우리에게 늘 지적하고 또 우리를 다그치시면 그게 어떤 인간도 견뎌낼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다투지 않겠다, 끊임없이 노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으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피곤할까 함이라. 그러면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어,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하나님께서 어, 인생을 치셨죠. 또 인생에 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바벨론의 포로로, 포로로 끌려갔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런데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주님은 노하시고 또 채찍질을 하시고 치셨지만 그 다음 말씀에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주님이 채찍질하고 주님이 노하셔서 그에게 치고 또 그렇게 징계를 내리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패역하여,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 아직도라는 이 단어가 <laughs> 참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찍을 드시고 우리의 탐심의 죄악 때문에 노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갔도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주님은 또 노하시고 또 다투시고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금방 앞절에서 <laughs> 말씀하셨듯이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않겠다. 내가 어, 끊임없이 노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거기에 견뎌낼 수 있는 인간 인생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는데, 그런데 십팔 절에 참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럼 오늘 이 십칠 절의 말씀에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간다면 어떻게, 어떤 말이 나와야 이어지는 말이 자연스럽겠습니까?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길로 걸어가니까 또 매를 들어서 또 혼을 내고 또 다투시고 또 노하시고 이런 표현이 나와야 되는데, 참으로 놀랍게도 <laughs> 주님께서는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 패역한 길로 또 가고 있는 것을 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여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할 것이다. 여러분, 오늘 이것이 복음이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서 늘 엇길로 가고 또 주님을 배반하는 일을 반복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노하고 끊임없이 매를 들고 다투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인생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은 무엇인가 하면 이제는 내가 고쳐주겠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위로해 주겠다. 그래서 위로해 주겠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다 책임져 주시겠다라는 그런 복음과 은혜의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에 한번 보십시오. 입술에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을 보면 어떤 자와 함께 하시는가? 마음에 통회하는 자, 또 마음에 겸손한 자와 함께 하셔서 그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그 마음을 소생시켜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laughs> 은혜와 복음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죄를 끊임없이 지적하고 끊임없이 죄를 다그치면 거기에 견딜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는데, 그런데 주님의 은혜는 무엇인가 하면 그렇게 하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대신에 내가 고쳐주겠다. 오늘 또 하나님이 우리를 고쳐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고쳐주겠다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제는 슬픔 가운데서 위로해 주시겠다는데, 하나님이 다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는데, 이 말씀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저 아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이 해주시겠다는데 우리는 그렇게 해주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하나님, 지금도 내 삶에 그렇게 해주고 계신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지금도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지금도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을 믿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믿어야 될 또 하나의 중요한 믿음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시고 이끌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내가 고치시리, 내가 고치리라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십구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가까운 데 있는 자든지 아니면 어, 먼 데 있는 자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어떤 사람에게 평강이 있을까요? 내 힘으로 고치려고 노력해도 되지 않잖아요. 내 힘으로 주님 앞에 의롭게 살려고 해도 우리는 그렇게 살 수가 없는 존재잖아요. 그런데 복음은, 은혜는, 감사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고쳐주시고 이끌어 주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렇게 해주실 하나님을 믿는 자, 그런 자에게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 또 평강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건을 만나든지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오늘 또 나를 고쳐주실 하나님, 그래야 온전케 해주실 하나님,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 온전히 주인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실 하나님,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오늘도 평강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어, 그렇게 우리를 고쳐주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평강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 앞에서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어떤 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겸손한 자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죄를 통회하는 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내 마음을 다시 한번 더 소생시키는 그런 은혜를 덧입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고치리라 말씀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입니다. 오늘 또 내 삶을 고치실 하나님, 내 모든 부족함과 내 모든 실패를 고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합니다. 오늘도 평강 가운데 누릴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